1. 소녀시대. Gee, Genius, Run Devil Run 등 수많은 히트곡과 칼군무로 걸그룹 퍼포먼스의 정석을 보여준 팀. 2000년대를 대표하는 K-팝 걸그룹 중 하나입니다. 2000년대는 K-팝이 본격적으로 성장하며 수많은 댄스 그룹이 탄생한 시대입니다. 화려한 퍼포먼스와 히트곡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대표적인 댄스 그룹 top5를 소개합니다. 2. 동방신기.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완벽한 군무로 2000년대 남성 아이돌 그룹을 대표합니다. Rising Sun, Mirotic 등 강렬한 안무가 특징입니다. 3. 슈퍼주니어. K-팝 한류의 시작을 알린 그룹으로 Sorry Sorry, You 등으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으며 퍼포먼스 그룹으로도 인정받았습니다. 4. 빅뱅. 힙합과 댄스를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로 2000년대 후반부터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거짓말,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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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의 곡에서 독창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5. 원더걸스. Tell Me의 레트로 안무 열풍을 일으키며 2000년대 걸그룹 댄스의 흐름을 바꾼 주역입니다. Nobody, So Hot 등의 곡으로 글로벌 무대까지 진출했습니다. 5. 소녀시대. Gee, Genius, Run Devil Run 등 수많은 히트곡과 칼군무로 걸그룹 퍼포먼스의 정석을 보여준 팀. 2000년대를 대표하는 K-팝 걸그룹 중 하나입니다.